에어 부산 라운지예요. 혼자 라면 먹으려고요. 오늘은 도쿄로 슝. 라면이 있네요. 한국 라운지는. 안 보여, 안 보여. 라면 먹고 조금 있다가 이제 비행기 타러 가요. 라면 맛있겠죠? 바이바이. 에어 부산 라운지는 조그만한데 깨끗해요. 여기 라면도 있고 이렇게 누워있을 수도 있고. 저는 라면을 먹습니다. 저는 에어 부산을 이용을 많이 해요. 가격도 그렇고 그냥 대한항공은 두 배로 들이고 탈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에어 부산 좋습니다. 와, 라면 다 먹었어.